세상 모든 궁금증 머니 머니.
머니 머니. 예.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 한지 한 두 달, 석 달쯤 됐는데 사실은 아직도 듣는 얘기는 동일합니다.
예. 예.
뭘까요?
뭘까요?
재밌다.
궁금합니다. 즐겁다. 또 듣고 싶다. 목소리 좋다. 핑크팬더님 잘생겼다. 아, 사진이 안 나가는구나.
안타깝다. 하나도 해당이 안 되네.
<laughs>
<laughs> 여전히 녹음 음질이 <laughs> 못 듣겠다.
녹음 음질이 못 듣겠다.
아, 이게 죄송스럽네요.
네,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똑같은 것만 계속 하니 그래도 유튜브는 동영상인데
어,
예.
그런 얘기와 듣는 게 좀 거슬린다. 그러니까 잘 이게.
잘 안 들린다.
근데 제가 들어볼 때는 초창기보다는 많이 좋아졌거든요.
울림이 좀 줄었죠.
좀 약간 울림이 많아요.
아.
아니, 그러니까 울림은 초창기보다는 좋아졌어요.
예.
네.
예.
옛날에는 좀 안 들렸는데 지금 이게 그나마 이유는 모르겠어요.
예. 많이 좋아지긴 했는 것 같아요.
다들 똑같은 기자재 가지고 똑같이 얘기하는데 더 좋아진 거니까.
<laughs> 아, 예.
그리고 또 이제 동영상도 이렇게 지금은 근데 이 글자 이렇게 올리고 나서는 댓글은 없던데요.
아, 예. 아, 지금 좀 이게 저 마음에 듭니다. 예.
좋다 나쁘다에 대해서.
<laughs> 아, 이게 이제 올 겁니다.
그쵸?
제가 덧글 달아달라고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거 하고 나서 되게 마음이 기뻤습니다. 야, 진작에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건데. 이
<laughs>
저희 신비주의자인가요?
그림,
얼굴은 이제 안 나오고 글씨로만.
아유, 제가 왜 메모가 딸려서.
근데 이게 보니까
아,
디스하고 있습니다. 예.
단파 스튜디오?
간다?
네.
거기에 가니까 유튜브 할 수 있는 그 녹음실도 있더라고요.
예.
네, 있어요.
유튜브를 이렇게 촬영하면서 할 수 있는.
아, 멋지네요. 그런 것도.
네네.
네, 거긴 더 비싼가? 똑같나?
약간 더 비쌀 거예요. 영상까지 하는 데는.
아, 그렇구나.
그런 게 또 있군요.
보니까 거기도 노트북 연결해서도 녹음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한번 가시죠.
언제? 한번 가시죠, 언제.
네.
예.
어쨌든
그럼 얼굴 공개하는 건가요?
어? 아유, 그때 지금 가면을 쓰고 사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얼굴은 자신은 있어요.
제가 모자를 쓰고 곰의 가면을 쓰고서
<laughs>
아, 역시 예전에 연극 배우 스타일.
등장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아,
얼굴은 자신은 있어요. 잘생겼다는 게 아니라 자신 있다는 겁니다. <laughs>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저 자신 있습니다.
달라요. <laughs>
저도 곰가면 쓰면 자신 있습니다. 가면을 쓰면 나타나겠습니다. <laughs>
아, 왜 의외로 물어보시는 분은 있더라.
아, 어떤 거?
봄날의 검님은 정말 곰처럼 크냐고.
<laughs> 좀 더 키워야 되겠네요.
<laughs> 그래서 내가 맞아요.
확실한.
<laughs> 커요.
커요.
아, 이거잖아. 키가 몇이에요?
아, 1m 80입니다. 뭐 큰 키는 아닌데 지금.
2m 80 그렇게 큰 키는 아니네.
아, 옛날에 컸는데 지금 그냥 보통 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좀 커 보이긴 하거든요. 덩치 때문인지 몰라도.
예, 덩치가 좀 있습니다.
근데 80은 그렇게 큰 건 아니네.
몸. 그렇죠.
80 넘어 보이는데.
몸무게가 한,
아, 그거는 묻는 게 비밀이죠.
비밀입니다.
아,
아.
이 정도 덩치분에게 묻는 게.
비밀.
이
<laughs>
어,
정도면 거의 뭐 100kg라고 보셔야 됩니다. 거의.
네.
100kg.
예.
자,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스케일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아, 그렇죠. 스케일이죠.
네, 도대체 스케일이 얼마나 <laughs> 크길래, 하기로 했는데, 이제 오늘 스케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라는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스케일은 어떤 스케일인 건가요?
스케일. 예, 그렇죠. 크기 얼마나 크길래. 여기서 말하는 스케일은 책입니다. 책. 책 이름이 스케일이라는 건데, 크기를 갖고 얘기를 합니다.
책.
저희가 이제 크기라고 하면은 뭐 그래 크기 뭐 크기가 어째서 이러는데 이 책의 저자는 물리학자예요.
네.
저는
음,
네.
몰랐는데 이렇게 물리학이 그렇게 중요한 건지 몰랐습니다.
중요하죠.
저자분은 그러시더라고요. 아, 세상의 모든 진리를 탐구하는 것이 물리학이다. 이러시면서 최종적으로 수학으로 세상을 갖다가 설명할 수 있다 하시는데 이런 건 별로 와닿지가 않고 그분이 이제 뭐라고 하다 생물 물리학 뭐 이런 걸 하신대요.
그럼요. 아, 네네.
음,
근데 예시를 듣는데 재밌는 얘기 이런 예시를 드시더라고요. 자, 코끼리하고 쥐가 있습니다. 코끼리 크기가 쥐보다 한 2만 배쯤 크죠, 대충.
네.
단 생각해도.
네네.
그러면은 둘 중에 누가 더 오래 살까요?
코끼리하고 쥐 중에 일단은 코끼리가 더 오래 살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코끼리가 더 오래 삽니다.
<laughs> 맞았다!
<laughs> 쥐가 좀, <laughs> 여기 빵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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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아, 코끼리와 쥐가 사는데, 코끼리가 오래 살아요. 그 이유는 설명을 하는데 이러는 거죠. 덩치가 큰 게 오래 산대요.
음.
거기까지 이해가 되죠?
그럼 우리 셋 중에 곰님이 제일 오래 사는 거야?
<laughs> 아, 그건 좀 차이가, 저희는 별로 몸무게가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 작은 강아지하고 사람하고도 비교해도 사람이 오래 살잖아요.
그렇죠. 사람 오래 살죠.
아, 그러네요.
근데 쥐하고 고래하고 하면 고래는 더 오래 살겠죠. 고래 더 크니까. 예, 근데 여기 재밌는 게 있습니다.
네네.
토민이한테 여쭤보죠. 그러면 둘이 심장이 팍팍팍팍 움직여요.
네.
뛰겠죠? 모든 생명 그 포유류는 전부 다 심장이 뛰니까 고래도 포유류고 코끼리도 포유류인데 그럼 누가 더 심장이 많이 뛸까요?
네.
심장 박동수?
심장 박동수.
눈?
죽을 때까지 뛰는 거 빵빵빵빵 뛰잖아요. 피를 몰아내면서 누가 더 많이 뛸까요?
네. 많이 뛰는 거?
예.
오래 사는 사람이 많이 뛰겠죠?
그쵸. 오래 사는 애 많이 뛰겠죠. 근데 이 스케일의 저자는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오래 사는 사람이 많이 뛰어요?
오래 사는 소가 더, 아니, 오래 사는 고래나 아니면 코끼리가 많이 뛸 것 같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오래 사는 포유류.
반대 아니에요?
했거든요. 총 숫자, 죽을 때까지 뛰는 숫자, 쥐하고.
그건 그렇겠죠. 네.
네, 해보니까 하는 얘기가 똑같다는 겁니다. 둘이 뭐 18,000번이 18,000번, 10만 번이 10만 번, 모든 생명체는 거의 비슷한 숫자만큼의 심장 뛰기를 한대요.
음.
아, 그러니까 총은 18,000이 똑같은데 이 심장이 얼마나 빨리 뛰느냐, 그러니까 뭐 1초에 한 번이냐, 뭐 그거 차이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코끼리는 1초에 뭐 한 3번 뛴다, 아니 뭐 1분에 3번 뛴다 하면은 쥐는 1초에 뭐 한 10번 뛰는 그런 식으로 해갖고 심장 박동수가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네.
아, 그 초단 개념으로 아까 물어보셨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누가 더 많이 뛸까 계산을 해갖고 작을수록 더 많이 뛰고
음, 음,
어, 어, 네.
클수록 천천히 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그 옛날에 이제 핑크팬이 정말 말씀해 주셨는데 운동선수도 있지 않습니까? 운동선수와 일반인 누가 더 오래 사는가?
아, 네. 일반인이 더 오래 사는 경우가 많죠. 운동선수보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운동선수는 프로 운동선수.
예. 그렇죠. 거의 사람의 경지를 넘어서 이제 올림픽 선수 정도의 그 프로 선수들보다 일반인이 더 오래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옛날에 일본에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일본 도쿄올림픽에 그 참가했던 운동 선수들이 건강하니까 더 오래 살 것 같은데 오히려 생각보다 좀 수명이 짧았다고 이야기 본 것 같은데 여기서 비슷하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네.
그 뭐랄까요? 사람 몸을 갖다 혹사를 시키면, 그러니까 가동을 많이 하면은 빨리 닳아 없어지는 거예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이 계속해서 많이 움직이면 움직이는 만큼 에너지 소모하고 뭐 되는데 바깥에서 산소 같은 게 들어오고 이게 산화되면서 에너지를 날 때 파손이 된답니다. 세포가 파손됐다가 복구되고 파손됐다 복구되고 하는데 이게 더욱더 많이 파손되는 거죠. 많이 움직이니까. 그리고 결국에는 그게 최종적으로 파손이 더 이상 복구를 못하면 죽는다는 거죠.
어, 그렇죠. 어.
복구, 그 파손율에 따라서 수명을 계산할 수가 있답니다. 뭐 이런 건 좀 재미가 덜하고 고질라 얘기가 나왔습니다.
<laughs> 고질라.
고질라. 예.
아, 뭐 실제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운동선수들은 일반인들이 잘 걸리지 않는 희한한 그런 뭐 아킬레스건이라든가 뭐 이런 희한한 것 때문에 보면은 자주 걸리잖아요.
아, 그렇겠네요.
수술 받고.
예, 예, 그쵸, 그쵸. 일반인들이 사용 안 해도 될 정도의 그 세포들을 갖다가 그 부분을 극한까지 사용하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실제로 그런 거 걸렸다 하더라도 일반인은 수술을 안 해도 그냥 살면 되는데 걔들은 수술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파손이니까.
운동을 하기 위해서.
그쵸, 그쵸.
네.
그것도
근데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생활 운동은 사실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나은 거잖아요.
적당하게. 그렇죠. 적당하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저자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한쪽에서 그런 얘기가 있답니다. 많이 사용하면은 빨리 죽으니까 그럼 안 사용하면 어떨까? 그래서 나온 것이 소식. 소식을 하면 오래 산다.
아, 소식. 어,
그래갖고 연구를 했답니다.
음.
미국에 또 연구하는 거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갖고 그 나쁜 사람들이 쥐를 갖다 놓고서 밥을 조금씩 조금씩 줬대요. 그래갖고 정말 소식을 시켜보니까 오래 산다는 겁니다. 밥을 20% 줄였더니 쥐 수명이 20%만큼 늘어났대요.
어, 어, 어,
보통 이제 꾼들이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사람들 사기를 치겠죠. 하는 얘기가 뭐냐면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이 소식을 하는 건 좋은데, 그럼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덜 먹여야 된다는 겁니다.
어, 어, 어,
아, 덜 먹을 수 있느냐? 그러더라고요. 덜 먹을 수 있냐도 문제가 되고, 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덜 먹으면 오래 사는 건 맞는데, 지금 연구를 해보니까 문제는 수명은 조금 늘어나는데 다른 부분이 다 박살날 거다. 이게 사람 몸이라는 게 균형을 맞춰 만들어진 건데, 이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균형이 깨진지 모르니까 잘못 건들면은 이 균형을 갖다가 망가진다. 오래 못 산다. 얘기하시더라고요. 이 수명에서 또 하나 나오는 게 덜 먹는 거하고 체온을 떨어뜨리는 거래요. 체온을 한 1도에서 2도만 떨어뜨리면은 수명이 한 10년, 20년 늘어난대요.
어, 어.
근데 당연하지만 그렇죠.
1도나 2도씩이나 떨어뜨린다고요?
그걸 떨어뜨리면 오래 산대요. 체온이 그 불가능한 거죠, 사실상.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제 이론 물리학자거든요.
<laughs> 아, 아,
과학적으로 해보고 여러 가지 것들 해보니까 가능은 한데 그렇게 하면 또 역시 또 건강상 다른 걸로 아마 죽을 것이다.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최근에 읽은 책은 어제까지 세계. 그것도 이제 700, 800페이지 되는.
어제까지 세계. 아, 그 두꺼운 책을. 예.
예, 그 책도 치면 그거거든요. 원시인들이 오래 샀냐, 현대인이 오래 살았냐.
현대인들.
그렇죠.
그렇죠.
얘기하면은 원시인이 더 소식을 했을 텐데.
그렇죠.
조금 먹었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걔들이 더, <laughs> 어?
<laughs>
60이면 대단한 거잖아요.
그렇죠. 극한의 이제 환경에 몰려가지고 이제 오래 못 살죠.
그러니까, 네,
이제 여기서 수명, 이 책을 쓰신 분이 제가 이제 유명한, 미국에서는 유명한 물리학자인데 나이가 드시고 나서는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되니까 <laughs> 돌아가실 때가 되더라고요.
네,
거예요. 인간의 삶이란 무엇인가, 수명, 노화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팠는데 정말 이게 위대한 물리학자다 보니까 역시 또 위대한 생물학자들을 <laughs> 만나가지고 산타페 연구소라는 데서 근무하셨는데, 예, 그게 좀 유명하죠, 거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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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산타페. 예. 그렇죠, 유명하죠.
뭐 핵폭탄 만드는 것들하고도 연구도 하고 뭐 이런 했는데 다른 이제 대학교에 있는 유명 생물학자들과 토론을 하면서 물리학과 이제 생명공학의 이제 융화점을 찾아내다 보니까 나오고 프랙탈 이론 얘기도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프랙탈,
네. 그래서 이제 사실 말씀이 고질라 얘기를 하더라고요. 영화 고질라 팀이 와가지고 물어봤대요.
고질라.
물리학자한테.
네.
생물 물리학을 하니까 고질라가 진짜 존재할 수 있겠냐? 존재하면 어떻겠냐?
어, 어,
라고 말을 하니까 옛날 그 영화 기억나십니까? 영화 고질라 미국에서 찍었던 거, 샌프란시스코 막 때려부시고 했던 거 나오는 얘기가 그 고질라가 키가 한 100m쯤 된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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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그 당시까지 나온 고질라 중에 제일 큰 고질라로 이제 계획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고질라는 실제로 영화 보면 바다에 발 딛고 있잖아요.
그렇죠.
바다에서.
예, 바다에 <laughs> 떠 있는데 이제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 그런 말씀이죠. 아, 고질라가 불가능하다. 하고 끝내버리면 좋겠는데 불가능하다 말하면 사람들이 재미가 없을 거니까 그래도 이제 고민을 해가지고 해줬대요.
어, 네,
고질라가 100m쯤 되면은 이제 아까 그래서 그분이 이제 프랙탈 해가지고 조그만 거하고 큰 거하고 비율 갖고 똑같이 간다라고 계산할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숫자가 비율이 비슷하게 움직인다는 걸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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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고질라가 진짜로 이제 존재한다면 키가 100m다.
네, 네,
그러면은 몸무게가 약 한 2만 톤쯤 나갈 거래요.
네, 네,
음.
2만 톤에 심장 크기가 거의 저희가 제일 큰 고래가 대왕고래, 옛날 흰수염고래라고 부르던 그 고래만 하고, 그리고 하루에 25톤의 밥을 먹어야 하며,
네, 네. 그러니까 인류가 존재하기 힘들 것 같은데 고질라 혼자 다 먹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25톤씩, 하루에 25톤씩 먹어야 된대요. 그리고 오줌을 쌀 건데 오줌이 하루에 2만 리터. <laughs> 그러니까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커다란 수영장 두 개를 이렇게 할 만큼의.
어유, 비 부족한 곳에 그렇게.
<laughs> 아, 그렇죠. 바닷속에 할 수밖에 없어요. 나오면은 그만큼 물을 먹어야 되는데 물을 못 먹을 거니까. 근데
그러면 고질라가 생기면 바닷가면 이상하게 요즘 바다는 더 이렇게 진하지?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런 거야?
그런 얘기가 나오겠죠. <laughs> 아, 예.
소금기가 이렇게 진하지 그런 거야?
근데 이제 그 교수님이 이제 하시는 마지막 말씀 뭐냐면 이런 거죠. 아, 고질라 나올 수 없다. 이유는 저희가 이제 생체 몸 있지 않습니까? 몸? 근데 이제 키하고 부피하고 계산을 해볼 때 얘가 주저앉아 버린대요.
네, 네.
그 몸무게 2만 톤을 갖다 견딜 직립보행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아, 직립보행이 힘들다? 어,
중력에, 저희가 지금 중력에 반대하고 서 있지 않겠습니까? 다리로.
네네.
이게 몸무게에 비하고 다리 크기가 커지는 거거든요. 코끼리 다리 크지 않습니까?
네.
아, 네.
그죠, 그죠.
제 몸무게가 무거우니까.
그렇죠.
근데 고질라면은 2만 톤이면 대체 다리 얼마나 해야 되는가 계산을 해보면은 다리 크기가 몇십 메다가 되는데요.
네, 네,
굵기가. 그럼 고질라의 몸의 대부분이 발인데 그게 말이 되냐?
네,
아니면 아예 인간의 몸이 아니고, 이거 저희가 아는 이제 생명체의 몸이 아니고 새로운 뭔가 다른 요소로 나오면 되겠다 라고 하더라고요.
네. 어, 어,
근데 이거 생각을 했는데 딱 듣고 나서 들어보니까 넷플릭스에 요즘에 고질라라는 만화가 나와 있습니다.
아, 네.
네, 그걸 보면은 고질라가 우리가 아는 이렇게 뭔가 탄화 물질로 만들어진 저희 몸 같은 동물인데 그런 게 아니고 뭔가 새로운 더 강력한 물질로 만들어진 걸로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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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예.
그래갖고 아, 저건 가능했구나. 저 사람들도 그걸 공부하고서 만들었구나. <laughs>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일반 물질은 안 되네.
아, 원래 고질라가 돌연변이잖아요.
아, 그렇죠.
원래부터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연 발생으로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게요. 어떻게 생긴 겁니까?
원래 그 고질라가 일본 거잖아요.
그렇죠. 일본 거죠.
제가 알기로는 그게 핵 그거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얘네들은 일본은 원래 그 핵폭탄 투하의 그런 그 고질라도 예, 고질라가 최근 게 몇십 년 전 거잖아요.
음, 트라우마, 그죠? 네. 닌자 거북이. 그쵸, 그쵸, 그쵸. 닌자 거북이 고질라.
그걸로 해서 그 태어난 거로 기억하거든요.
네.
유전자 편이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핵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일본 사람들은 핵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트라우마가 있는 거지.
트라우마, 큰 트라우마.
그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이제 결국 계속해서 나온 거죠.
그쵸. 닌자 거북이도 나오고, 고질라도 나오고, 다른 것도 뭐가 있지?
네.
그 친구들은?
철인 28호?
예.
어쨌든 그렇죠.
예. 그래갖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제 스케일 얘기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크기까지가 자라고 하면 그 후에 못 큰답니다. 높이가.
음, 음.
그러니까 거의 모든 게 다 그렇대요. 그 생명체.
그런 것 치면은 인간도 그런 거잖아요.
아, 저 인간도 어느 정도 크고 나면 키가 크고 나서,
그렇죠. 왜냐면 지금 이제 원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보통 자녀들은 부모보다 더 커야 되는데, 그렇죠.
그죠. 저희가 성장의 시에 살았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를테면 뭐 서장훈 정도 되는 애들은 넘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직 인류가 3m짜리는 없잖아요.
더 이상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죠.
<laughs> 원래 되려면 3m까지 갔어야 되잖아요.
어느 정도. 그렇게 계속 크면 그렇죠.
예, 왜냐면 제일 큰 사람이 2m 한 3, 40 정도까지 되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음.
네.
이게 한계가 있답니다.
그렇겠죠. 네, 네.
인체상의 물리학으로. 설명하는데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코끼리하고 아까 쥐를 설명했죠.
음.
코끼리하고 쥐가 있는데 코끼리의 심장이 콱 뛰어갖고 피를 확 밀어내겠죠.
네.
네,
그리고 쥐도 콱 밀어가지고 피를 밀어내거든요. 근데 웃긴 건 뭐냐면 둘이 혈압이 똑같아요.
네,
쥐하고 코끼리하고 혈압이.
네, 네.
그리고 이제 신체에 피가 막 뿜어져 나가는데 맨 마지막에 있는 그 모세혈관도 크기가 똑같답니다.
어, 어, 네,
계속 나눠져가지고 결국에는. 그래서 기본적인 구조는 이제 똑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더 커지려면은 뭔가 혁신이 일어나야 된답니다. 기본에 있는 그 물질을 넘어서 갖고 설명을 할 때 <laughs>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어, 네. 그게 유전자 변이네. <laughs>
연재변인데 그래도 역시 기본적인 물리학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럼 혁신을 통해서 발전한 게 뭐냐라고 설명할 때 그분이 다리를 설명하시더라고요. 다리. 우리가 아는 다리.
인간 다리 아니면은 브릿지 다리.
브릿지. 브릿지 설명합니다.
아,
브릿지 설명하는데 처음에 이제 다리라는 게 이제 냇가에 있는 조그마한 통나무를 놓고서 왔다 갔다 했겠죠. 근데 이제 이게 거리 한계가 있죠.
네, 네,
나무가 뭐 길어봐야 얼마나 길겠습니까?
그렇죠.
무게가 또 얼마나 높을 수 있겠고.
네,
그리고 다리를 좀 넘어가기 위해서 나무로 처음에 만들다가 그 다음번에 돌로 만들었대요.
그렇죠.
돌로 만드니까 조금 더 오래가 멀리 갔을 때 혁신이죠. 더 길게 만들 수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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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멘트 발라고 만들었으니까. 근데 돌로 해도 더 어느 정도 이제 한강쯤 되면 돌로 못 놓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거기는 이제 철이 필요하대요.
어, 네, 네, 네,
강철 다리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한강철교가 나왔죠.
네, 네.
근데 한강철교가 좋은데 더더더 긴 게 필요한 거죠. 샌프란시스코에 가보면 이제 금문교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금문교 같은 거, 우리나라도 왜 부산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광안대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라고 하죠? 위에 이제 쭉 길게 된 게 뭐라고 하더라?
아치인가?
아치가 아니고 현수교.
네, 그죠?
현수교. 이제 그 서해대교 같은 경우도 그렇죠.
네, 네, 네.
서해대교나 이제 광안대교 이제 같은 이제 현수교라 해갖고 위에 그 줄로 내려가지고 그 상판을 붙잡고 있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인 이제 설계상의 이제 발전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고질라도 똑같이 인간이나 뭐 코끼리나 그런 몸으로 이루어진 그런 게 아니고 좀 뭔가 새로운 물질로 만들어지면 더 커질 수 그런 게 나올 수도 있겠죠. 또는 아예 그 뭐랄까 중력의 영향을 벗어나면 더 커질 수 있답니다. 그래 아 새로운 설계, 새로운 물질이 필요한 거죠.
결국에는 외계인이 필요하네? 그러니까 인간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그 외계인의 결국에는 이제 우리 인간도 여러 가지 설 중에 지적 설계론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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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우리가 아 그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외계인이 우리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네.
그래서 뭐 외계인 포자설 얘기하더라고요. 뭔가 외계에서 포자가 날아와가지고 이제 지구 생명 생겼다.
<laughs> 야, 역시 그 사람도 역시 뻔하구나.
아니, 그건 아니고 그런 설이 있다라고 얘기하지 과학자이기 때문에 뭐 그거 다 아니라고 하시는 건 아닌데.
<laughs> 아니, 아니, 물론, 네. 아니, 근데 실제로 과학자들 중에서 외계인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죠.
아, 그렇죠. 이제 그런 거 하시면.
예, 코스모스 같은 경우도 그런 약간 외계인이 있다는 입장에 사실 가까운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책 읽어보지 못했네요. 제가 읽어보고서
네, 왜냐면 이제 이 엄청나게 몇억 광년의 이 여기서 이 드넓은 곳에 지구와 비슷하고 지구와 비슷한 생명체가 아마도 7개 정도는 있을 거라는 게 네, 얘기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다만 그럼 왜 외계인을 못 보냐? 두 가지거든요. 우리 기술로 그곳을 가면 이미 죽잖아요.
그렇죠.
빛을 뛰어넘어야 되니까 또 그거를 만약 극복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 외계인들 입장에서는 우리는 개미나 마찬가지거든요. 굳이 건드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 그렇죠. 만나면 큰일 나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굳이 우리 같은 이런 하찮은 존재를 건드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외계인이 우리를 못 본다는 거고, 그러니까 두 가지, 두세 가지 또 이렇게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어,
네, 과학식으로 해서.
그것도 아니고. 아, 갑자기 스티븐 호킹이신가요? 돌아가신 그분이 했던 말씀 생각납니다.
네, 네, 그렇죠.
외계인 있으면 절대 만나지 말라고. 큰일 난다고.
음.
<laughs> 우리 멸종당한다고 했던 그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일단 스케일을 보는데 되게 그 뭐랄까 이제 과학자가 쓰신 책인데 그 범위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면 이제 도시에 관한 이야기, 이제 인류의 이제 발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 그러게요.
어, 원래 물리학이 끝판왕이니까.
이게 그 물리학, 수학, 그러니까 수학 전문가다 보니까 수학으로 모든 걸 풀어내는 걸 보게 됐습니다. 그래갖고 뭐 생명체도 수학으로 풀어내고 이제 저희가 좋아하는 부동산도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도시가 왜 성장하는가, 그리고 이제 뭐 지수 성장 얘기하면서
그렇죠. 모든 걸 다 숫자로 얘기할 수 있으니까.
예, 끊임없이 성장하는 그런 형상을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좀 제가 제일 관심 있었던 건 도시죠. 도시인데 아직 그 부분을 이제 좀 읽고 있는 중인데 근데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모든 생명체는 다 죽는다는 겁니다.
네.
그래갖고 뭐 저희가 영원히 사는 건 없죠. 뭐 코끼리도 뭐 소도 뭐 고래도 다 죽고 회사도 금방 죽죠.
네, 네, 네.
회사도 보통 한 10년이면 죽어버리니까.
어, 그쵸, 그쵸.
근데 도시는 안 죽는다는 겁니다.
어, 변화를 할 뿐?
그래서 얘기하는데 도시 어 설명을 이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주 특별한 도시들은 죽긴 하는데 어지간하면 산다는 거예요.
특별한 도시?
특별한 도시 죽어. 고대에 뭐 이렇게 게르만인들이 와갖고 다 불질러 버리고 다 바빌로니아 이런 건 죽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어떻게든 간에 혁신을 하고 살아남는다는 겁니다.
바벨론이라든가 뭐 이런데? 음,
생명체처럼.
네, 네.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저 보라고 원자폭탄을 맞은 도시 두 개가 있는데 그것도 지금 살아나 있다고 하면서 도시의 생명력이라는 것은 끝이 없고 끊임없이 증식을 하고 커진다고.
어, 어,
근데 그게 정말 끝이 없이 계속 할 수 있을 것인가? 이제 물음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미래에 어떻게 할까? 이제 고민하는 걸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네.
이 책을 보니까 정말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서양 미국의 이제 과학자들은 별별 걸 다 생각을 하는구나. 그리고 학제 간의 통합이라는 게 이런 게 학제 간 통합이고 통섭이구나.
음,
물리학자가 생명공학도 하고, 예,
한편으로는 걔네 그 미국이나 이런 교수들 보면 좀 한가한 것 같아요.
예, 아,
한국처럼 그렇게 빡세게 뭐 수업도 해야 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음.
예,
뭐 몇 년 동안 니네는 연구만 해라. 좀 그런 게 있어서 좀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아니, 뭐 돈은 받는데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연구라도 해야지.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이거 좀 책을 뭐 더 말씀드리는 건 좀 의미할 것 같고, 지금 보니까 책이 너무 좋습니다. 이게 좀 지겹긴 한 거 사실은 좀.
네. 저도 뭐 어쨌든 그 책 읽으려고 사놓긴 했으니까.
책장이 잘 안 넘어가요.
저는 읽었습니다.
읽어보는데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여태까지 그런 책들을 전부 다.
<laughs> 재미는 있는데 읽다 보면 너무 과학적인 내용도 설명 나와가지고 중간에 힘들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쉽지 않죠.
그렇지만 한번 좀 읽어볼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걸 통해서 다른 것들도 많이 반추해보고 이제 고민해보는 만한 요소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런 책을 읽으면 좀 지겹기도 하지만 또 지적 유희라는 것도 좀 생기고, 그러고서 또 세상을 보는 눈도 좀 달라지고, 그러면서 내가 성장하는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프랙탈 이야기나 뭐 아까 말씀드렸던 쥐하고 코끼리 비교 같은 거는 저는 생각지 못했던 부분들이라서 뒤에 한번 읽어보고 이제 저희 독자분들도 독자?
네. 네, 네, 네.
청자분들도 <laughs> 좀 읽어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스케일에 대해서 네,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여러분들 스케일 빵빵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와우. 왜 이렇게 그 말씀하시는 눈빛이 슬플까요?
<laughs> 왜요?
눈물이 그렁그렁.
왜요? 빵빵하게. 네. <laughs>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스케일이라는 거 가지고 얘기를 한 걸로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안녕.